저녁을 먹고 어린이공원을 한 바퀴 돌고 와서 성경 관련 책을 읽기 전에 이 생각이 납니다. 사람들을 통해서 인생을 배운다. 나는 이 수만 권의 책을 언제 읽기로 결심을 했냐면, 우리 세대는 대개 부모님 세대, 나는 어머니 밑에서만 컸기 때문에 어머니는 글도 모르고 평생 나무집에서 일을 하면서 저를 키웠는데, 저는 그 과정이 오늘의 저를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어머니는 사람도 좋고 외삼촌 이모들도 그렇게 사람이 좋을 수도 없었습니다. 제 어린 눈에. 지금 생각해도 너무나 좋으신 분들이었습니다. 근데 교육을 하나도 똑바로 못 시켜가지고 평생 남의 밑에서 일을 하고 사는 걸 제 눈으로 봤습니다. 어릴 때 눈부터. 그래서 저는 그때 결심을 했습니다. 그 어머니는 배운 것도 없고 또 말을 하시는 분도 아니고 그저 그냥 저를 <clears throat> 부잣집에서 일을 하시기 때문에 밥은 굶기지 않았고, 그걸 보면서 저는 평생 책을 한번 읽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어렸을 때. 그것이 그때 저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그 부잣집 어른, 저는 초등학교까지 저 김제평야에 그 평야지대에 넓은 평야를 보면서 살면서 그 부잣집 어른의 하는 걸 통해서, 아, 부자 사람들은 얼마만큼 새벽을 중요시 여기고, 아, 참 지금 생각해도 멋지게 사는 어른이셨습니다. 쉬는 주말이 되면 일이 없을 때는 낚싯대와 낚시 바구니를 들고 만경강에 낚시질을 하러 가는 것을 제가 그때 보고, 갔다 와서는 또 망둥어를 잔뜩 잡아다가 그걸 또 요리해서 먹고는 그런 것을 보고 자랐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새벽에 부자들은 새벽을 틀리게 산다는 것을 그때 제 어린 눈으로 보고 그렇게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그 대자연 속에 살면서 항상 물이 가까이 있고 고라실 논이라 해서 논을 성실히 관리하고 그 많은 벼를 수확해서 갖다 놓고, 또 제삿날이 큰 집이기 때문에 제사가 많은데, 연중 제사가 많은데 음식을 할 때마다 그 마을 전체 사람들한테 음식을 돌리는 걸 제가 돌렸습니다. 아침에 그 음식을 바리바리 싸서 나눠주는 걸 제가 그 마을을 다 돌리면서 초등학교 6학년까지 거기서 다니고 또 중학교를 가기 위해서 어머니가 어째서 그런 결심을 내렸는지 꼭 성경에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를 나와서 그 사막으로 약속의 땅으로 가는 것처럼 그 글도 모르는 어머니가 저를 군산으로 그 깡촌에서 저를 탈출시키기 위해서 아마 옆에서 누군가가 얘기했나 봅니다. 아, 저놈을 키우면 그래도 괜찮을 것 같으니. 그때는 중학교도 못 가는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밥을 못 먹는 건 늘상이었고 미국에서 보내주는 밀가루를 옥수수를 해서 점심을 대신하고 그런 때였습니다. 군산으로 가서 또 군산에는 그 군산에 아주 부잣집, 가마니를 매출해서 아주 최고마치 매출해서 부잣집인데 일본인이 지은 저택에 살면서 아, 일본 사람들이 정원을 그렇게 멋지게 갖고 놓고 그 큰 집에 제일 마지막 방에 불도 들어오지 않는 그런 대신 침대에서 하면서 학교 갔다 와서는 그 집에 일을 도우고, 그래서 저는 새벽에 일하는 습관이, 새벽에 공부하는 습관이 그때 초등학교 때 중고등학교를 통해서 그때 형성된 것 같습니다. 그런 습관이 지금까지 이어왔습니다. 글을 모르는 어머니를 통해서 평생 나는 책을 읽겠다. 그런 결심을 그때 하였고 그 결심을 지금도 잊지 않고 저는 하루에 이 어마어마한 책을 읽어내는 에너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사람을 통해서 인생을 배운다. 아무리 책을 읽은들, 아무리 명문대학을 나온들 사람으로부터 배우는 것이 가장 큰 인생의 교훈입니다. 지금도 저는 73인 지금도 저는 수많은 사람들을 관찰하면서 배우려고 합니다. 저렇게 살면 저렇게 되는구나. 젊었을 때 담배를 피거나 술을 가까이 했다면 저는 책을 읽을 수 있는 벌써 아마 세상을 떠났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군대 갔을 때는 담배를 다 피든지 안 피든지 담배를 똑같이 나눠줬습니다. 제 담배는 옆에 있는 전우한테 줬는데 그 사람은 제 것을 몽탕 폈으니 이미 벌써 인생을 떠났거나 몸이 망가져 있을 것입니다.
저는 우리 주변에 보면 아직도 골목골목에서 아침에 한 대, 지금도 들어오다 보니까 젊은이들이 요즘은 남자 여자 구분 없이 피어댑니다. 지금 무슨 행동을 하고 있는지를 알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겉모습만 봐도 이미 죽은 목숨입니다. 몸무게가 overweight 돼서 그렇게 뚱뚱한 여자가 담배를 뻐끔뻐끔 피고 있으니 어떻게 저 인생을 살겠다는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 또 술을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를 윤석열이를 통해서 알 수 있죠. 아무리 대통령직을 수행하려고 해도 술을 먹은 머리는 이미 파괴되어 있는 것입니다. 알코올을 전문으로 하는 의사들이나 전문가는 분명히 알고 있는 얘기입니다. 나는 평생 공부 모임을 통해서 가지고 오는데 술을 먹은 사람들이 언어 공부하는 걸 보면 반응이 몇 스텝 늦습니다. 머리가 이미 가버린 것입니다. 술이 사람을 망가뜨려 버린 거예요. 술과 담배는 마약입니다. 여러분 거창한 것만 마약으로 하는데 마약의 1번, 2번이 술과 담배입니다. 우리나라 사람이 술에 관대하고 남이 사주는 술은 아주 죽도록 마셔가지고 저렇게 대통령이 된 자가 저렇게 망가진 짓을 하는 겁니다. 자기 반대 얘기를 듣지 못하고 자기 수준보다 낮은 자를 통해서 <laughs> 뭐를 이루려고 합니다. 국민은 저보다 더 높은 존재, 지 머리 위에 앉아있는 줄 모르고 이번에 또 미국 가면 어떤 잘못을 실수할지를 전 국민이 또 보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의 사람을 봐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변의 사람을 통해서, 옆방을 통해서, 우리 옆방에 중국인 배달부가 삽니다. 어제 온 밤을 꼬딱 세우면서 그 안에서 뭔 화투놀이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더니 오늘은 지금 배달하는 오토바이도 없이 지금 일을 못한 것 같습니다. 그 배달 일이 힘들 텐데 그 남은 시간을 꼴딱 밤을 새면서 그 짓을 했으니 오늘 일을 할 수가 없겠죠. 여러분 주변에 있는 모든 것이 인생의 교훈입니다. 텍스트입니다. 저렇게 살면 저렇게 되는구나를 여러분 눈으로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스스로는 또 동시에 여러분의 아들, 딸에게 지금 텍스트가 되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설교를 들을 때도 교회 목사님들이 왜 이런 익사이팅한 얘기를 못할까요? 성경만 읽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성경만 읽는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성경 위의 책은 그 책대로 성경을 보완하는 중요한 데이터입니다. 성경 위의 책도 열심히 읽어야 됩니다. 사람도 열심히 관찰하고 배워야 됩니다. 저는 전철로 수없이 매일 이동을 하면서 그 전철에 있는 사람을 통해서, 또 내가 이동하면서 책을 읽는 모습을 통해서 또 나는 그들의 교과서가 될지도 모를 일입니다. 저는 죽도록 책을 읽기로 했습니다. 진짜 영어와 일본어를 최고의 수준까지 내가 해서 나이에 불구하지 않고 누구도 하지 못하는 노력을 해서 그걸 인생을 통해서 influence하고 유튜브로 자연을 올려서 수많은 사람이 그 시간에 가지 못하는 것을 올려서 보게 합니다. 오늘은 잉어들이 아주 진짜 그 산란기에 왕성한 활동을 하는 걸 보면서 저는 그들의 그 미미한 잉어 같지만 그렇게 익사이팅하게 저한테는 다가올 수가 없습니다. 바람 한 점이, 꽃 한 송이가 어떻게 심느냐에 따라서, 그것을 어떻게 관찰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을 각도를 배웁니다. 여러분, 안이한 삶은 살수록 크나큰 자기 삶의 반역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술도 좀 절제하고 책도 좀 읽고 벌써 1년에 3개월이 지났습니다. 벚꽃 구경을 가는 것도 중요한데 교보서적을 가서 한번 걸어보십시오. 광화문에 가면 이순신과 세종대왕을 보면서 나한테 이순신은 어떤 존재인가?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들었다는 우리나라의 소프트웨어는 어느 누구도 우리나라가 위대함을 일러주는 귀한 진짜 파워입니다.
사람마다 재능을 다 각기 태어난다고 합니다. 그 재능을 개발하는 것은 나의 몫입니다. 여러분의 몫입니다. TV 앞에 앉아서 몇 시간을 보내지 말고 한물간 신문을 붙들고 제대로 보는 삶을 제대로 날카롭게 보는 시각이 있어야 합니다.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어떤 저 머리가 빈 사람이 통치를 하게 되면 수많은 그 밑에 기생충들이 모인다는 것을 보면서 어떤 것이 올바른 것인지를 끊임없이 방향을 바꾸어 나가야 됩니다. 대중은 멍청하다고 합니다. 개인은 뛰어난 존재입니다. 한 개인 개인을 보면 그것이 최고 중요한 내 인생을 바꿀 인생의 텍스트이기 때문입니다.